오늘은 조금 제가 완전 빠글빠글한 약간 히피 느낌스로 헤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고데기 늘 항상 쓰는 그리에이트 고데기. 오늘은 저는 완전 빠글빠글하게 한번 말아볼게요. 똑같이 평소 제가 좋아하는 물결 있죠? 그거를 텀을 조금만 두고 완전 빠글빠글하게 마는 거야. 요렇게. 바깥으로 안쪽으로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컬링 지나가는 그 면적을 좀 평소보다 줄여서 빠글빠글하게 하는 거야. 여기 안쪽으로는 조금 뿌리 한번 띄울게요. 앞쪽 하기 전에는 앞쪽은 조금 뿌리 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머리는 여러분 세로로 잡아가지고 뒤로 말아줄게요. 슝슝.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쪽을 좀 빠글빠글하게 말도록 할게요. 앞머리도 한번 말아보고, 여러분 도전 한번 해볼까? 앞머리 요거 뽀글뽀글하게 한번 말아볼까? 어떻게 생각해? 도전 한번 해볼까? 그리고 망하면 모자 쓰자. <laughs> 이 느낌이 아닌데. <laughs> 일단 킵해두고 반대편 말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데? 다 하니까? 내 고집이 아니라 좀 괜찮지 않아? 나름대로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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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안경 무늬가 진짜 대폭발 진짜 엄청 많았는데 이 안경 무늬가 진짜 대폭발 엄청 많았거든요, 여러분. 드디어 업데이트됐습니다. <laughs> 이거는 누가 써도 소두로 만들어주는 그런 안경이랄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요.
박서아TV.